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장거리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것도 무려 대한항공 프레스티지 클래스를 타고 말이죠. 내돈내산? 물론 아니죠. 10년 넘게 차곡차곡 모아온 마일리지를 한꺼번에 탈탈 털어서 미국 시카고로 가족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럼 바로 인천공항에서 시카고 오헤어 공항까지 가는 대한항공 037편 프레스티지 클래스 비행 함께 출발하시죠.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인천공항 2터미널. 거의 5년 만에 온 것 같은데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이네요. 하지만 오늘 제가 갈 곳은 다르죠? <laughs> 저도 드디어 여기에 들어가 보네요. 내부는 촬영 제한이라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순식간에 체크인 끝. 역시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출국 수속도 재빨리 끝내고 바로 라운지로 직행을 했습니다. 10시 40분 비행이었기 때문에 공항에 일찍 나오느라 아직 아침 식사를 하지 못했었거든요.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음식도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특별한 건 없었는데 샐러드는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다른 것보다 두부 샐러드가 특히 맛있었습니다. 면세점도 잠깐 둘러봤는데 1터미널보다는 2터미널 쪽이 규모는 확실히 작은 것 같아요. 공사 중이라 그런지 조금 어수선하기도 하고 쇼핑할 만한 게 많이 없더라고요. 어느덧 탑승 시간이 다가와 게이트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오늘 기종은 보잉 777-300, 제 좌석은 12A입니다. 자리에 앉아 짐 정리를 조금 하고 있으니 출발 전 welcome drink를 하나 가져다 주시는군요. 샴페인 한 잔을 건네받았습니다. 그리고 식사 메뉴 주문을 합니다. 이번 시카고행 항공편에서는 인천 출발 시간에 맞춰서 이륙 직후에 점심 식사가 제공되고 도착 전 시카고 시간에 맞춰서 가벼운 식사가 한 번 더 서빙됩니다.
중간중간 간식은 요청하면 먹을 수 있고요. 저는 이번 비행에서 따로 간식은 주문해 먹지 않았는데 돌아올 때 보니까 이 간식도 수량이 제한되어 있더라고요. 비행 후반부에 들어서니까 소진이 돼서 남아있지 않는 간식도 있었습니다. 승객 탑승이 모두 끝나면 기내 방송이 흘러나오는데 블랙핑크의 탑승 환영 메시지와 SM 가수들의 기내 안전 비디오 영상이 끝나고 나면 드디어 이륙의 시간입니다. 비행기는 굉음을 내며 중력을 이겨내고 대지를 박차고 올라 하늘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13시간이 넘는 긴 비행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안전고도에 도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점심 식사가 시작됩니다. 먼저 식전 서비스로 제공된 요리는 갈릭 크림치즈를 곁들인 훈제 연어, 진저에일을 넣은 위스키 하이볼도 한 잔 받았습니다. 한 입에 끝. 맛있습니다. 다음 메뉴는 샐러드와 caper를 곁들인 구운 닭고기, 샴페인도 다시 한 잔 받았고요. 이 메뉴도 괜찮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퍽퍽한 닭고기를 선호하지 않는데 토마토랑 샐러드랑 같이 먹으니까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 샐러드를 다 먹기도 전에 수프도 나오네요. 샐러리 감자 수프인데 역시 좋았습니다. 특별한 건 없는 맛인데 익숙한 맛이라 잘 먹었습니다. 빵도 하나 받았는데 솔직히 빵은 그냥 그랬어요. 그리고는 대망의 메인 메뉴. 머스터드 소스에 쇠고기 안심 스테이크를 감자, 각종 채소와 함께 서비스합니다. 라고 메뉴판에 적혀 있네요. 솔직히 나온 메뉴 중에 안심 스테이크가 제일 별로였습니다. 맛이 없는 건 절대 아닌데 그냥 너무 무난한 느낌이랄까요? 프레스티지 클래스라고 너무 대단한 걸 바랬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익힌 고기의 느낌이었어요. 비행 중이라 그런지 소스 맛도 고기 밑간도 너무 슴슴한 것 같고 식당에서 먹는 스테이크를 생각하시면 저처럼 실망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식감은 정말 좋더라고요. 고기 두께가 상당했는데도 아주 부드러워서 소화 안 될까봐 하는 걱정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소스까지 싹싹 비우고 잘 먹었어요. 치즈는 살짝 건너뛰고 바로 과일로 왔습니다. 신선하고 아주 맛있었어요. 그리고 차 한잔 마시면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까지. 점심 식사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점심 식사를 끝내고는 좌석을 가지고 조금 놀았습니다. 누워도 보고 일으켜도 보고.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되니까 책이나 조금 읽어볼까 했는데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메니티 구경이나 하기로 합니다. 깔끔하게 파우치에 넣어서 주시네요. 화장품, 안대, 빗, 구두주걱, 그리고 양치 세트. 비행 중에 가지고 있으면 유용한 것들로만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타임 off를 했어요. 10시간을 넘게 날아와 이제 도착 2시간 남았습니다. 자다 깨다 영화보다 누워있다 해서 찍을 것도 없고 기체 내부도 소등을 해서 영상이 찍히지도 않더라고요. 착륙 전 두 번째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샐러드가 머스타드 소스와 함께 나왔습니다. 야채도 신선하고 소스도 새콤달콤하니 좋았습니다. 두 번째 식사는 점심처럼 풀코스로 나오지는 않고 가벼운 식사로 샐러드와 주요리 그리고 디저트 과일로만 제공이 되는데 주 메뉴는 세 가지 중에서 골라 먹을 수가 있어요. 저는 찐만두, 반찬과 함께 메밀 비빔국수가 한상 차림으로 서비스되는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비빔국수는 양념장도 좋고 고명도 좋고 다 괜찮았는데 면이 조금 뻣뻣하다고 해야 되나 덜 익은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여튼 조금 그랬어요. 메밀국수가 원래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면치기까지는 바라지도 않지만 그냥 면을 빨아들이는 것도 안 돼서 야채 집어넣듯 입에 밀어넣어야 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면만 빼면 정말 맛 자체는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만두랑 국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긴 비행에 막바지에 먹기에도 속에 부담이 없고 따끈따끈하면서 촉촉한 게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과일까지 다 먹고 두 번째 식사도 종료. 창밖으로는 어느덧 해가 떠올라 있네요.
그리고 도착이 30분 남았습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약 13시간의 비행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가는군요. 내릴 짐을 정리하는 동안 비행기는 고도를 낮추었고 이제 광활한 미국의 땅이 눈 안으로 펼쳐집니다. 비행기는 안전하게 시카고 오헤어 공항에 착륙을 했습니다. 이로써 저의 첫 대한항공 프레스티지 클래스 탑승도 끝이 났습니다. 솔직한 감상을 남겨보자면 확실히 좋기는 좋더라고요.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면 시간 가는 게 아깝다, 내리기 싫더라, 그런 후기들을 많이 봤는데 솔직히 저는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힘든 장거리 비행 편하게 왔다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10시간이 넘는 비행을 한 뒤에도 몸의 피로도가 적은 게 확실히 느껴져서 그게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비행하고 나면 완전 뻗어버리는 스타일이라서 웬만해서는 가까운 곳이라도 저녁 비행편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냥 첫날 일정은 도착해서 바로 숙소 들어가서 쉬면 되도록 말이에요. 이번 시카고는 비행 시간대가 아침 도착이라 도착하자마자 하루를 새로 시작했어야 했는데 확실히 프레스티지 클래스를 타고 오니 이게 되더라고요. 크게 힘든 것 없이 첫날부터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살짝 허탈하기도 했는데요. 10년 넘게 모아온 마일리지가 열 몇 시간 만에 확 사라지고 나니까 언제 다시 모으나 싶고 그렇더라고요. 이것으로 저의 첫 대한항공 프레스티지 클래스 탑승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시카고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